자, 그러면 오늘부터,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연수를 맡게 된 저는 타로 강사 그랑블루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제가 타로 강의뿐 아니라 어, 서양 점성술 강의, 자미두수 강의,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서 강의할 때는 저의 본명 사용보다는 그랑블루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어, 유튜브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시는 이 르노르망 타로 카드 기초반 강의는 놀랍게도 유튜브에도 다 싸그리 다 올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강의 한 번 듣고 아유 잘 모르겠어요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유튜브에서 복습하실 수 있고요. 네, 어떻게 할 수 있나 제가 네, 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네, 들어가 보지요. 어, 아까 이제 어디서 복습할 수 있는지 제가 이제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하시잖아요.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어, 거기서 줌마술이라고 검색을 하십니다. 네, 그러면, 어, 제가 한 모든 강의들이 여기 이제 다 올려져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는 구독자 수 삼백십 명의 동영상 <laughs> 또 들어오셨네요. 네, 칠십사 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훨씬 더 많이 있고요. 예, 구독자 수도 지금 현재는 칠백 명 넘긴 상태입니다. 줌마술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를 한 지 벌써 몇 년이 됐는데요. 어, 저한테 배우신 선생님이 이제 그 배운 내용을 가지고 또 타로 강의를 하시는 이제 그런 제자 선생님이 또 계시거든요. 어, 최근에 이 대전에서 지금 이제 타로 강의를 하고 계신 선생님인데요. 원래 고등학교 선생님이셨다가 이제 은퇴하시고, 어, 이제 여러 가지 연수원이나 뭐 문화센터 뭐 이런 데서 이제 타로 강의를 하고 계신데, 어, 저한테 최근에 카톡으로 이제 이런 내용을 보내주셨어요. 어, 어제 윤희와 르노르망 수업을 들었던 중학교 선생님이 살짝 흥분해서 전화가 왔어요. 일 학년 여학생이 학교 부적응을 보이면서 전혀 말을 안 했대요. 사고까지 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심지어 오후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마디도 안 하고 버틴 아이랍니다. 그래서 담임이와 관련 쌤들이 손 놓고 있었는데 일 학년 부장이라 이 쌤한테 왔나 봐요. 카드로 입을 여는데 성공하고 무려 두 시간이 지난 줄도 모르게 시간이 지났더래요. 다른 쌤들은 또 두 시간이 지나도 애가 안 나오길래 대치 중인 줄 알았고요. 교사가 타로를 배워서 학생 지도에 도움을 받은 사례입니다. 이럴 때 강사로서 뿌듯합니다. 아이가 나중에는 담임쌤이 자기한테 화가 났는지 카드로 봐달라 한 걸 보니, 어, 걱정은 했나 봐요. 대화에 물꼬를 텄으니 이 아이는 별 문제 없지 싶네요. 이젠 교사하기 나름이니까요. 이렇게 저한테 사례를 보내주셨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 타로를 배우셔가지고요. 어, 학생 지도하는데 또 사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 선생님처럼 이제 노후 대책으로 예, 은퇴 이후에도 뭔가 할 일이 있어야 사람이 의욕적으로 살 수 있잖아요. 네, 문화센터든 뭐든, 어, 타로 강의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하다못해 지인들 타로를 봐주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입니다. 예, 너도 나도 봐달라고 모이기 때문에 노후를 외롭지 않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동기부여가 좀 <laughs> 됐을까요? 네, 그러면 화이팅 넘치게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이 화면에, 어, 다 접니다. 저를. <laughs> 자, 누굴까요? 네. 어디서 많이 본 남자분 아닌가요? 혹시 누군지 아시는 분 채팅창에 한번 남겨볼까요? 너무 어렵나요? 힌트를 한번 드려볼까요? 스위스 사람입니다. 음. 아, 하나, 힌트 하나 갖고는 또 어렵군요. 어머! 와, 선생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어우, 두 번째 힌트 드리기도 전에 맞습니다. 칼 구스타프 융이죠. 네. 어, 왜 뜬금없이 타로 강의에 제가 이분을 모시고 왔을까요? 어, 왜 그랬냐면 바로 이 동시성의 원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 타로 카드 뒷면이 다 똑같은데 그거 쫙 펼쳐놓고 우연히 뽑은 그 한 장이 어떻게 나의, 어, 삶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것이냐, 그냥 우연의 일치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간혹 계셔서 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실 수가 없는 게, 이게 내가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면 내 에너지에 맞는 카드를 나도 모르게 뽑게 되는 거죠. 어, 그게 바로 이제 동수성의 원리가 바탕이 된 건데요. 이런 거죠. 어, 예전에, 어, 핸드폰도 없던 그 옛날에 아들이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엄마는 매일 새벽 정한수를 떠놓고 아들이 꼭 잘 되기를, 시험을 잘 보기를 빌죠. 그런데 어느 날 정한수 그릇이 와장창 깨집니다. 엄마가 어떤 느낌이 드나요? 보통은 불길한 느낌이 바로 들 겁니다. 이게 이제 약간 텔레파시 같기도 한데요. 어, 비슷한 에너지를 서로서로 느끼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어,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와, 처음에는 카드가 아유 뭐, 어, 장난으로 재미삼아 보는 거지 이러고 뽑다가 가면 갈수록 와, 카드 장난 아니네요. 나중엔 카드 보기가 무섭습니다. 이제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오늘 배우시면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어, 타로는요, 보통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융의 동시성을 바탕으로 짧은 기간, 보통 삼 개월 이내로 미래를 예측해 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사실은 삼 개월보다 더 먼 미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왜 사람들이 삼 개월이라고 하는 걸까요? 네, 그래야 타로샵에 손님이 또 가겠죠. <laughs> 여러분들이 왜 그 사주팔자 보러 가면 막 평생 걸 다 봐주시잖아요. 네, 그러면 한 번만 보고 말잖아요. 그런데 타로는, 어, 짧다고 얘기를 하면서 더 자주 보게 만드는, 어, 제가 볼 때는 살짝 영업하기 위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 그런 건 있어요. 좀 먼 미래를 볼 때는 이 타로가 약간 그 현재 일어나고 있는 에너지를 반영해서 보여주는 거라서 좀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그런 건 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타로 카드의 종류는 얼마나 있을까요? 채팅창에 선생님도 한번 예측해 보시겠습니까? 네, 몇 개 정도 있을까요? 아주 많이? <laughs> 아, 참 틀렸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laughs> 네, 어, 타로 카드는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보셨고 들어보셨을 카드가 예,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일 텐데요. 어머, 지금도 새로 만들고 있음. 와, 선생님 정답입니다. 네, 카드요 굉장히 많아요. 네, 너무너무 많아서 어, 심지어 이게 이렇게 자꾸 늘어나고 있잖아요. 어, 저만 해도 제가 타로 강의를 하고 난 이후로 만든 카드가 벌써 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주역 타로 카드도 만들고, 어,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계신 르노르망 타로 카드도 만들었고, 둘 다, 예, 특허 출원을 해가지고, 네, 어, 제 아이디어를 아무나 흉내낼 수 없도록, 네, 저의 지식적인 재산을 보호받고 있습니다. 어, 예전엔 제가 그 그림 들어가 있는 르노르망 타로 카드로 강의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강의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카드들에서 뭔가 아쉬운 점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훨씬 더 쉽게, 어, 우리 수강생들이 이 타로 카드를 익힐 수 있을까? 거기에 착안해서 이제 개발된 카드가 됩니다. 기존의 르노르망 카드에 그건 다 유지하면서 플러스 더 많이 리딩할 수 있도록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시고 나면 어, 처음에는 이제 이런 질문 하신 분들 많아요. 이제 그림 들어가 있는 예쁜 카드들, 오늘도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gasps> 그림이 너무 예뻐요 해서 쓰시다가 나중에 이제 그 그랑블루 카드만 이제 특성이 있잖아요. 에너지 흐름 읽기라든지 이제 도형 읽기 익숙해지시면 선생님 다른 카드 못 쓰겠어요. 선생님 <laughs> 카드만 찾게 돼요. 어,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제가 좀 많이 봤거든요. 네, 아무튼 타로 카드의 종류는 계속 만들어지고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타로 카드의 방향은 또 무슨 소린가? 어, 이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를 배우신 분들은 아마, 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방향과 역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방향으로 카드가 나오면 좀 뭔가 긍정적인 의미로 리딩하고, 이렇게 뒤집어져서 역방향으로 나오면 좀 부정적으로 리딩하고, 아마 그렇게 배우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고 계신 이 르노르망 타로 카드는요, 그런 거 없습니다. 딱 방향 한 가지밖에 없어요. 너무 좋죠? 네. 그런데다가 카드의 장수도 적습니다. 네. 어, 서른여섯 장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하루 세 시간 강의를 듣고 나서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바로 이 타로 카드를 이용해서 오늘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 만에, 아니죠. 세 시간 만에. 놀랍죠. 네, 그래서 제가 이 르노르망 카드의 매력에 빠져서 예, 이 르노르망 강의에 더 집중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타로 카드의 종류를 좀 이제 크게 나눠보면요. 마르세이유 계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유니버설 웨이트 계열이 있고요. 그리고 배우, 지금 현재 배우고 계신 르노르망 계열이 있고, 어, 기타 또 여러 가지 카드들이 있는데요. 뭐 명상하기 좋은 오쇼젠이라든지 벨린이라든지 뭐 컬러타로 이름들은 많이 좀 들어보셨죠. 네, 어, 요게 바로 마르세이유 카드인데요. 좀 고풍스럽죠. 좀 오래됐구나 하는 느낌을 그림에서도 바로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요건 이제 르노르망 계열의 카드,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계신 거고요. 그 요게 바로 그 명상하는 오쇼젠 카드, 이거는 이제 호로스코프 벨린 카드가 되겠습니다. 어, 보통은요, 카드의 구성이 일흔여덟 장으로 되어 있는 아마 그런 카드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타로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채팅창에다가 선생님 저는 타로 카드 오늘이 완전 처음입니다 하시는 분은 숫자 영. 선생님 저 한 가지 배웠어요. 뭐 윤이든 뭐든 타로 카드 한 종류 배웠습니다 하면 숫자 일. 두 개 배웠습니다 하면 이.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세 개 있으면 세 개는 삼으로 넣으시면 되겠죠. 오, 이도 있으시군요. 네. 오, 근데 영이 거의 대세. 우와, 선생님 네 개 배우신 분도 계시고. 와, 대단하십니다. 네. 아, 그, 잠깐만요. 근데 거의 영이 대세인 것 같아서, 아, 처음 배우시는 분들 위주로, 예, 강의를 해야 되겠네요. 네. 어, 만약에, 어, 내가 태어나서 처음 집, 접한 타로 카드가 오늘 배우시는 바로 이 르노르망 카드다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복 받으신 분들이십니다. 아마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을 겁니다.
왜? 저도요, 선생님 카드 엄청나게 많이 배웠거든요. 정말 이런저런 카드들 많이 배웠는데 어, 지금 다 갖다 버리고 <laughs> 어, 다 쓰지 않고 지금 제가 딱 쓰는 카드는 어, 요거 그 심지어 이런 거 물어보신 분들 많더라고요. 선생님은 도대체 어떤 카드를 휴대하고 다니시나요? 분명히 타로 강사니까 휴대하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laughs> 봐줄 텐데 뭘 가지고 다니시나요? 이거 물어보신 분들 계셔서 알려드리는데요. 어, 제가 휴대하는 카드는 그 미니 세트 딱 하나 갖고 다닙니다. 어, 미니 세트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크기가 화투 크기예요. 예, 그 틴 케이스 딱 하나 갖고 다니거든요. 그 안에 두 벌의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 조그만 크기 안에. 그래서 그걸로 제가 모든 걸 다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거의 주덱으로 어, 르노르망 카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배워보시면 왜 그런지 아실 거예요. 어, 기존에 어, 세 장, 다섯 장, 뭐 열 몇 장 이렇게 뽑던 카드들과는 좀 차원이 다르다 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다른 종류의 카드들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메이저 스물두 장, 마이너 쉰여섯 장. 이 마이너 카드가 또 나뉘죠. 네, 서양의 사원소에 맞춰서 열 장씩, 그래서 사십 장, 그리고 그 계급에 따라서 네 장씩 열여섯 장, 아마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카드를 쓰셨을 테고, 또 뭐 오쇼젠이나 이렇게 카드의 특성에 따라서 늘어나기도 줄어들기도 하죠. 어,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이 르노르망 타로 카드는요. 짜잔, 이게 답니다. 그냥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키워드만 알면 바로 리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어렵게 메이저 마이너 나누지 않아요. 네, 어, 계급 나중에, 어, 트럼프랑 연계해서 배우시면 나오긴 하지만 평소에 그거 안 써도 얼마든지 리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쉬운 카드예요. 어, 이게 서른여섯 장밖에 안 되고 쉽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이제 어르신들 대상으로 재능기부 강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어, 어르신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정말 쉬운 카드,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 더 놀라운 건 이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의 그 키워드가 그 어떤 뿌띠 르노르망 카드에도 다 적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뿌띠 르노르망이라고 했죠? 왜? 이게요, 뿌띠 르노르망하고 그랑 르노르망 두 종류가 있어요. 어, 간혹, 정말 간혹 제가 어떤 카드로 강의합니다 하고 안내도 하기 전에 먼저 카드를 이제 구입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이 서른여섯 장 구성으로 되어 있는 뿌띠 르노르망이 아니라 더 많이 들어있는, 오십 장 넘게 들어있는 그랑 르노르망으로 잘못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네, 그래서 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랑 아니고 뿌띠 르노르망 카드입니다. 어, 이건 이제 미스티컬이라는 르노르망 카드인데요. 어, 알록달록 그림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지요. 네. 자, 이 카드에도, 어, 키워드는 방금 보셨던 그 키워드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미스티컬뿐 아니라 블루버드라는 카드인데 여기도 똑같이 적용되고, 콘닥트도 마찬가지, 가가미류지도 마찬가지. 그 어떤 그림 카드에도 다 똑같이 적용되고요. 어, 그랑블루 카드에도 마찬가지로 다 적용이 됩니다. 자, 이분은 누구일까요? 저는 아닙니다. 네, 힌트를 드려볼까요? 프랑스 사람이에요. 하나 더 드려볼까요? 나폴레옹의 첫 번째 황후 조제핀의 카드 점술사. 조제핀과 이혼하고 오스트리아 공주와 정략 결혼한다는 걸 카드로 리딩해서 엄청 유명해지셨던 분이지요. 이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계신 그 르노르망 카드를, 그렇습니다. 만드신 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마리안느 아델라이드 르노르망 여사님이십니다. 어, 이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강의 시작하기 전에 어, 르노르망이 뭐냐고. <laughs> 네. 네, 어, 바로 이 카드를 만드신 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프랑스식으로 발음을 하면 르노르망인데요. 어, 영어식으로 만약에 발음을 하신다면 어, 르노르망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레노먼드라고도 어, 유튜브나 이런 데 보시면 많이 있을 텐데요. 어, 같은 카드라는 거, 르노르망이나 레노먼드나 다 같다는 거. 자, 요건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르노르망 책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뿌띠 르노르망에 대한 책이 아니라 그랑 르노르망에 대한 이제 책이긴 한데 그 안에 이 르노르망 여사님에 대한 부분만 제가 발췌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어, 나폴레옹의 황후 조제핀의 점술가로 유명세를 타게 되었고 프랑스 유명 인사들의 점사를 봐줬다. 평생 미혼으로 사망할 때 전 재산을 조카한테 물려줬으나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조카가 이모의 점술용품을 모두 불태워버렸다. 그렇게 이제 그 책에 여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카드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인터타로라는 이제 카드 판매하는 사이트에 검색을 해봤더니 르노르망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많은 카드들이 있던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그랑블루 카드로 현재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어, 방금 제가 소개했던 이 르노르망 타로 카드도 그렇고 르노르망 여사님에 관련된 이야기가 어, 이천십팔 년도 어, 여기 서프라이즈에 소개가 한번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 십몇 분 정도 되는 이제 짧은 영상인데요. 어, 그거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뭘 하시느냐. 어, 지금 가지고 계신 그 카드를 순서대로 펼쳐주시는데요. 어떤 식으로 펼치냐면 이렇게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빠진 카드가 없는지 다 확인하시면서 이렇게 앞에다가 책상에다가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가지, 어, 팁을 드리자면 이 타로 카드가 쓰다 보면 카드가 상하거든요. 어, 앞뒤로 되어 있는 코팅이 일어난다든지 이러면 이제 카드가 수명을 다한 거라 그때는 카드를 이제 교체해 주셔야 되는데, 어, 스프레드 천에다가 이제 그 펼치시면 좀 덜 상해요. 그런데 이제, 어, 이 그냥 바닥에다 펼친다든지 아니면 화투 섞듯이 이렇게 세게 섞든지 이렇게 하시면 카드가 금방 상하니까 네, 어, 참고하시고요. 어, 선생님 저는 스프레드 천 없는데요. 그러시다면 하다못해 집에 쓰시는 이제 타올이나 뭐라도 좀 카드가 상하지 않을 만한 부드러운 천을 아래쪽에 대고 펼쳐주시면, 어, 조금이라도 더 오래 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예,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카드 펼치시면서 잠시 르노르망 여사님의 이야기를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강의 내용은 잘 보셨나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랑블루의 타로세상 밴드에서 질문 올리실 수 있고요. 어, 검색하시고 가입하시면 누구나 다 예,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어, 밴드에 보시면 주역타로와 그랑블루 르노르망을 대표 태그로 걸어서 주역타로 육십사 장과 그랑블루 카드 서른여섯 장에 관한 키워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들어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 들으셨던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